어제 나온 엄마가 또 한마디 하셨어요. 졸라 아프시다고. 그러니까 왜 출산은 아파야 되는지. 그러니까 제목 뭐라고?
아프니까 출산이다?
책 쓰실 거니까.
게을러서 못 쓰겠어요.
그게 아니지. 그냥 그러니까 꼭 아파야지 애기가 나오는 거야. 엄마들이 제일 걱정이 뭐냐면 그 아픔이야.
아플까봐? 안 죽었잖아요.
그럼.
아니 일단은 아프다는 건 받아들여야 돼.
어야 죽을 만큼 아픈 거잖아.
아프지 않은 출산 세상에 없어.
그럼. 맞아. 아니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은 화장실 아침에 응가하러 갈 때도 배 아프잖아요.
응.
아, 그 정도로 이렇게 자꾸 약간
오, 그건 아니잖아.
아니 그러니까 뭔가 이런
저기 하지 마시고 솔직하지 않으십니다 지금.
그건 아니잖아.
아니
응.
아프니까 출산이지. 아프지. 안 아플 수가 없잖아 이게. 안 아플 수가 없는데 너무 포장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거지. 그러니까 아픈 걸 받아들이고 그게 사람마다의 <laughs> 경중이 있는 거지.
응. 응.
어떤 사람은 정말 죽을 만큼 아픈 사람 있고 어느 사람은 뭐 이 정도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지.
맞아요.
그냥 심플하게 아파.
맞아. 맞아.
아픈데 이거 너머에 뭐가 있으니까 그걸 참고 가치를 가지고 가던지 아니면 아니야 난 아픈 게 너무 스트레스 받고 싫어.
응.
그러면 그 다음 선택을 하시든지지.
맞아.
옵션이 많잖아요.
근데 이제 그 얘기를 왜 근데 또 이렇게 얘기하냐면 말 한마디에도 그러는 게 아파.
응.
그러면 조금 더 아, 난 아픈 거야, 아픈 거야. 이렇게 갈 수 있는 좀 사람도 있고. 근데 그러니까 누구는 막 황홀한 출산을 왜 다들 한다는데 왜 안 돼요? 이게 있는 거기도 하고 아니면 안 아파본 뭐 의사 선생님과 뭐 조산 선생님도 자기들은 애를 안 낳아보놓고서는 왜 이렇게 우아하게 낳을 수 있어요라고 자꾸 강요하는 사람도 있잖아, 솔직히 말하면. 아니.
너무 포장돼 있는 것도 사실 문제잖아요.
음.
너무 포장을 해서 또 자연주의 출산이 유행할 때는 너무 이 출산의 그런 아름다움에만 너무 집중해서.
맞아. 그러니까 힘주면 안 되고 힘주면 안
맞아.
그냥 호흡만 해야 된대.
되고. 맞아. 후. 내가 그냥 봤을 때 산모들은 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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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하는데 끝나고 나면 한마디가 그래도 할만했었다?
맞아요.
라는 퍼센테이지가 거의 80% 가깝거든.
맞아.
맞아요.
근데 우리 조산원 같은 경우는 1,000명 정도 출산을 어쨌든 조산원에서 했잖아요.
거의. 음. 음.
근데 내가 무통할래 라고 병원 간 사람 한 명도 없었어요.
음.
오히려 내가 봤을 때 지금 너무
아.
무통이 필요하다.
진행이 너무 더디니까 당신은 병원에 가서
응, 응. 어.
좀 뭔가 좀 에너지를 축적한 다음에
뭔가 좀 하고 하는 게 좋겠다라고 해서 보낸 사람들이지 본인이
가서 이제.
음.
조산사님 저 너무 못 참겠어요. 병원 가서 무통해야 되겠어. 이렇게 말을 한 사람들은 없었어요.
그런 사람들은 거기서 못 나요.
아. 아, 그치. 처음부터 거기까지.
대부분의 산모들은 아기 낳고 이래.
그렇죠.
선생님 저 진짜 무통하고 싶었는데 무통에 무자 꺼낼 힘이 없었어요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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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많은 산모님들이 제 주변에도 출산할 만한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산모님도 계시고 제 지인도 그런데 첫째, 둘째를 뭐 6시간, 4시간에 낳았으니까 되게 할만한 거죠. 그 집 부부에게는. 그 집 부부는 아무도 울지 않았대요. 어떻게 보면 낳고 나서 첫 마디가 그랬대요. 할만하다.
음.
약간 근데 저는 솔직히 첫째 낳고 나서 할만했다, 지금도 할만했다라고는 죄송한데 동의할 수 없어요.
할말
제가 둘째를 낳으면 모르겠는데 진심으로
근데 그때는 선생님이 남편하고 둘만 있어서 그러지 않았을까?
그랬을 수도 있어, 선생님.
정말 할만하진 않아요.
근데 그건 동의해요.
음.
정말 그거는 견줄 수 없는 감동인 거죠.
음, 음.
정말.
힘들어, 아파. 근데 그 포인트보다 나는 더 포인트를 줘야 되는 게 딱 낳고 났을 때. 뭐 강남에서 있는 병원에서 출산을 많이 하면 거기는 막 자연출산 막 위대한 이런 뜻보다는 특별히 방을 막 되게 좋은 데를 주고 막 이렇게 하니까 아 그래서 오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막 자기가 공부하고 이런 사람들이 별로 없어.
음.
그러다 보니까 엄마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막 이러면 남편들도 준비가 안 됐어요. 우리 와이프 괜찮아요? 이 정상이에요? 죽어가는 거 아니에요? 이러는데 재밌는 거. 딱 아기를 낳고 나면 엄마가 막 방언이 터져서 애기야 뭐 이러니까 남편들이 너무 놀라는 거야. 진짜 뭐라고 해요? 너 좀 있으면 힐 신고 뛰어다녀도 되겠어 라고 할 정도로.
가능. 아, 근데 그건 진짜 가능할 것 같아. 이 성취감은 뭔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 같아.
진짜. 맞아.
그러니까 정말 내가 죽을 것 같았는데. 그잖아요. 근데 애기도 마찬가지로 생과 사의 갈림길에서 얘도 나오는 거고, 내 신체적인 문제는 당연히 없겠지만 내 그냥 감정적인 거는 생과 사의 갈림길에서 얘를 만난 거잖아. 그러니까 너무너무 막 이렇게 소중하고 이 진짜 이 본딩이라는 게
정말 다 끝났구나. 와, 정말 이 아이가 막 그 감동, 그 스스로 느끼는 그 감동이 너무 커.
어떻게 대단하다. 이거 애기가 너무 대단하고 얘 대단하고 뭐야?
그러면 그거 비슷해? 아 뭐다. 설악산? 지리산?
지리산.
경주.
그것보다 훨씬 커질 거예요. 훨씬 나는.
여기 국토.
음.
종단하고 제일 큰 것 중에.
그래, 그때도 되게 컸는데.
나 설악산 대청봉 가봤잖아.
저 지리산 3박 4일.
설악산 대청봉은 쥐뿔 후유증이 더 커.
응. 아.
일주일 동안 너무 힘들었어 나는.
<laughs> 어.
아, 너무 웃긴다.
어.
근데 애기 낳으면 후유증이 없잖아. <laughs> 낳고 나면 끝나니까.
근데 아프다고 했잖아.
대장정에서의 그 성취감만큼 느낀 것 같아. 그때도 진짜 너무 좋았거든.
아.
너무 좋아서 이 몸을
어.
동의할 수 없어.
주체를 못하고.
등산 따위를 출산에 비교하다니.
아니 근데
아, 그런 거야?
동의할 수 없어.
그때 진짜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20박 21일 동안 걷고 살 다 빠지고 그런 상태에서 정말 막 발 같은데 물집 되게 많이 잡히고 이 어깨는 빠질 것 같이 무거운 걸 다 들고 다니고 하니까 못하겠다 못하겠다 이 생각을 진짜 계속 하면서 다녔거든요.
아니, 20바. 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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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다가 <laughs> 맨 마지막에 그 운동장인가 뭐 거기 왔는데 진짜
그치, 나이가 너무 좋지.
음.
없던 에너지가 갑자기 생기면서 그 운동장을 막 계속 뛰어다니는 거야. 그러니까 근데 그게 그때 되게 좋았던 기억이었는데 선생님이 갑자기 나한테 물어보니까 그때가 너무 갑자기 기억이 나면서 그때랑 견줄 수 있을 정도겠다.
어. 어. 어.
그냥 일반 등산하고는 진짜 견줄 수 없는 정도고 그때랑 정말 그러니까 주변에 언니들 이런 얘기 해주면 얼마나 좋아.
음. 음. 네. 어, 그러니까.
근데 막 병원 가서 엄청 아팠다는 얘기만 하고 너 그거 못 참는다 이렇게 얘기하고 하니까.
음. 아유, 네가 지금 안 나봐서 그러지.
무통 없이 네가 낳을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얘기 들으면 무섭지 사실은.
어. 근데 그렇게 해서 잘 나왔다? 그럼 뭐라는 줄 알아?
독한 년.
독한 년.
아니, 그런 사람 만나지도 마라.
<laughs>